오늘 오월 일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시편 백십구 편 칠십삼 절에서 팔십 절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 설명서와도 같습니다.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창조자이시기에 나를 가장 잘 아십니다. 그리고 나를 만드신 목적을 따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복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. 그래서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울 수 있도록 깨닫는 총명을 달라고 기도합니다. 역경 속에서도 위안을 받는 것은 주의 인자와 긍휼 때문이고, 또한 말씀을 바라고 즐겁게 작은 소리로 읊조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나도 시련이 있고 사람들과 그들의 말 때문에 겪는 일이 있어도 시편 기자처럼 주의 인자와 긍휼과 성실함 안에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 위안과 즐거움을 마음에서 누리며 치유와 회복을 경험해서 나의 어려움과 상처가 오히려 이웃들을 세워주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.